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어, 대, 선거가 있는 날이었어요. 여러분들도 모두 원하시는 후보에게 어, 투표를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도 오늘 투표를 하고 어, 봄이다 보니 정말 하우스가 이곳저곳 일이 많은 것 같아요. 손갈 일이 많은 것 같아서 오늘도 하루 종일 정말 분주한 그런 날을 보냈습니다. 햇살은 정말 더없이 좋은 그런 봄날이어서 여기저기 어, 나들이 하기에도 정말 좋은 날이었지만 오늘도 바쁜 하루 보내고 또 여러분과 함께 즐거, 어, 잠깐 쉬어가는 시간 되시라고 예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저희 아이들의 가격 안내 영상 보시면서 잠시 쉬어가시는 시간 돼보시면 어떨까요? 그럼 오늘 준비한 아이들 영상 지금 시작할게요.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에벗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에 얼굴 두수 제법 많은 에벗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역시 특가로 구성을 했습니다. 에벗이 삼, 사두 정도 되는 커팅 아이들도 보통 만원 이상 가격이 형성이 되어서 유통이 되는 걸, 어, 아이라는 걸 감안한다면요. 오늘 이렇게 얼굴 두수 많은 에벗 자연군생이 특가 중에 특가 만원이니까요. 착하고 또 착한 가격이 아닐까 싶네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사이즈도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로 제법 큼지막하고요. 얼굴 두수가 보통 칠 도 정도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 대비 얼굴, 얼굴 많은 아이라서 가성비, 가심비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 솔방울 같은 로젯과 빨간 물듬이 너무나 예쁜 아이 에벗 자연군생 판매 가격 만원입니다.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마시멜로 소개시켜드립니다. 얼굴 로젯 너무나 예쁘고요. 환엽의 단엽 스타일이면서 이렇게 라인을 그리면서 빨갛게 물이 들어가는 마시멜로 판매 가격 칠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이 아이는 로젯이 너무나 예뻐서 정말 어, 저도 개인적으로 자꾸 눈이 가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마시멜로 큼지막한 아이 칠천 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과 함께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는 마시멜로 특가 칠천 원입니다. 펄빈 소개시켜드립니다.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펄빈, 어, 얼굴 많은 아이들 판매가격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연한 핑크빛 물듬이 굉장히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죠. 거기다가 이 아이들은 또 아가도 잘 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입구가 조금 여유 있는 화분에 심어서 매치하신다면 그야말로 야생화처럼 얼굴 굉장히 많은 군생으로 키워내실 수 있는 아이죠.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큼지막한 사이즈의 얼굴 두수 많은 펄빈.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요 자연군생 펄빈을 판매 가격 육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펄빈이었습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꽃단지라는 아이들입니다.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꽃단지 자연군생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요 꽃단지는 제가 한 삼 년 전에 어, 판매를 했던 기억이 나는 아이인데 머리 하나에 보통 만원 정도 이렇게 가격이 형성이 되어서 유통이 됐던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자연군생 꽃단지를 특가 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수량은 세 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 사이즈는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꽃단지 자연군생 특가 만원입니다. 백장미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삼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백장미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듬이 너무나 사랑스럽게 예쁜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은데요. 오늘은 요 백장미 자연군생 아이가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아이 사이즈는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수량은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딱 세 점 준비되어 있습니다. 워낙 자연군생이 흔치 않은 아이이기 때문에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귀한 자연군생 백장미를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판매 가격 만원에 준비한 백장미 뽀얀 분가루와 핑크핑크한 물듬이 여성여성하게 이저, 어, 그지없는 그런 아이죠. 백장미 자연군생 특가 만원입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바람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삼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바람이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삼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보통 요만한 사이즈라고 한다면 머리 하나에도 삼, 사만 원 이상 호가하는 아직은 몸값이 나가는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이 오리지널 바람이를, 그것도 자연군생 아이를 특가 중에 특가, 전국 최저가 중에 최저가겠죠. 판매 가격 삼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사이즈만 큰 게 아니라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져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하지 않을까 싶어요. 더더군다나 이 아이들이 이렇게 흙을 조금 비집고 나오는 것이 또, 어, 이 엉덩이 밑에 아가를 또 품고 있지 않나 하는 그런 기대가 듭니다. 워낙에 저희 날개다육표 흙이 좋다 보니 아가를 굉장히 좀 잘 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 아이들 오늘, 어, 보이는 얼굴이 삼두이지만 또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아가가 더 많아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물씬 드는 오리지널 바람이 특가 삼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영상 속 요 아이들은 상아라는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칠천 원 할 수 있도록 요렇게 사이즈 좋고 예쁘게 묵혀져가는 상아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야말로 물드는 모습이 환상적이게 예쁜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물드는 모습도 예쁘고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어느새 묵혀져가고 있는 상아, 뽀얀 분가루도 매력적이고요. 요렇게 피멍이 가운데 생장점부터 물, 어, 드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요즘 이 상아 워낙에 농사를 짓는 농가가 많지 않아서인지 이렇게 묵혀진 아이들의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도 찾아보기가 조금 어렵더라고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로 구성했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네요. 상아 특가 칠천 원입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 환엽 웰즈라는 아이들입니다. 귀하고 귀한 창 중에 하나이죠. 워낙 농사를 짓는 농가가 흔치 않아서 조금은 생소한 다육이라고 생각되실 수 있겠지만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물드는 모습이라든가 손톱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가 정말 남다른 그런 아이입니다. 워낙에 몸값이 좀 나가는 아이라서 요만한 아이들 보통 삼, 사만 원 정도 아직도 시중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요렇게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는 환엽 웰즈를 특가 만원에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촘촘한 로젯과 손톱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가 멋진 환엽 웰즈 특가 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드라큘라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지퍼형으로 철화 정말 잘 엮인 아이인데요. 화분이 무색할 만큼 정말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 센티미터 가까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사실 이 아이는 분갈이를 하게 되면 보통 이만 원 넘는 가격을 형성하겠지만 분갈이 하기 전에 제가 조금 바빠요. 그래서 분갈이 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보내드릴게요. 판매 가격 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수량은 딱 세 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신다면 요 예쁜 아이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빨간 물듬이 인상적인 아이, 오늘 요 드라큘라는 특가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크리스피 뷰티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삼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크리스피 뷰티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웨이브가 너무나 멋스럽게 예쁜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요 웨이브도 웨이브이고 뽀얀 분가루도 멋지지만 또 나중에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면 굉장히 사랑스러운 아이 중 하나이죠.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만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한 아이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사이즈도 큼지막하고 얼굴도 정말 예쁘게 웨이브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멋스러운 아이로 키우실 수 있을 것 같네요. 크리스피 뷰티 자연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특가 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사탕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보시는 아이들 굉장히 얼굴수 많고요. 요렇게 예쁘게 어, 물이 들어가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알사탕 큼지막한 사이즈의 아이 판매 가격 만원에 준비했고요. 아이 사이즈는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목대 밑에서 정말 얼굴 많은 아이들이 요렇게 형성이 되어가고 있는 모습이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정말 멋진 대품으로 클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아닐까 싶네요. 알사탕 오늘 요 자연군생 두수 많고 사이즈 큼지막한 아이를 특가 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알사탕이었습니다. 핑크쉘 자연군생을 소개시켜 드리고 갑니다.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요 핑크쉘 자연군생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들이 모두 분지를 시작하고 있어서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가을쯤이면 정말 멋진 자연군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 아, 입장에 살짝살짝 금기도 형성이 되어 있는 아이이고요. 이 아이들은 묵혀지면 굉장히 환엽 스타일이 멋스러운 그런 아이죠. 거기다가 이렇게 정말 귀한 군생으로 분지를 하고 있으니 정말 그야말로 어, 가격 대비 만족도 높은 그런 아이로 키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오늘 이 핑크쉘 자연군생 아이 판매 가격 만원, 특가 중에 특가로 구성했습니다. 수량은 딱 세 점 준비되어 있고요. 아이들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뽀얀 분가루 핑크핑크한 물듬이 너무나 예쁜 핑크쉘 자연군생으로 키워보시면 어떨까요? 요만한 아이들 머리 하나에도 보통 이만 원 넘어가는 가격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그야말로 돈 벌어 가실 수 있는 득템 찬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핑크쉘 자연군생 특가 만원입니다. 속 요 아이들은 홍자라는 이름의 아이들입니다. 옛날 다육이 중에 이제는 옛날 다육이가 돼버린 것 같은데요. 오늘 이 홍자 자연군생 아이를 특가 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홍자라는 이름만큼이나 빨간 물듬이 굉장히 인상적이고 사랑스러운 아이인데요. 이 아이들은 제이드스타의 교배종인 아이들이죠. 어, 정말 제이드스타처럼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 형성하면서 어, 손톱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가 또 남다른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은데요. 이제는 옛날 다육이가 되어서 조금은 어, 찾아보기가 어려운 그런 아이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귀한 아이입니다. 아이 사이즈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홍자 자연군생 얼굴 많은 아이 삼 두 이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가 만원에 준비했습니다. 수량은 딱 세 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주세요. 홍자였습니다. 환엽 블랙밍크 군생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얼굴 두수 많은 환엽 블랙밍크 삼, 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군생아이를 오늘 판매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특가로 구성했습니다. 보통 머리 하나에도 아직까지 만원 정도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 아이라는 건 다들 아실 텐데요. 오늘 이렇게 예쁘게 묵혀져가는 환엽 블랙밍크 사이즈도 십 센티미터가량 확인되고 있는 큼지막한 아이를 특가 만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야말로 돈 벌어 가실 수 있는 기회 중에 기회가 아닐까 싶네요. 환엽 블랙밍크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늘 만원에 만나보세요.
영상 속 요 아이들 미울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미울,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만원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얼굴 두수도 많은 아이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미울 같은 경우 요 정도 아이들이라고 한다면 아직까지도 이만 원 이상 호가하는 몸값이 조금 나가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하고 착한 가격 만원에 미울을 거의 시중가 반값이겠죠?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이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확인이 되고 있고요. 목대를 형성하면서 자라는 아이들입니다. 조금 높이감이 있는 화분에 심어서 매치하신다면 하나의 작품처럼 키우실 수가 있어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연한 핑크빛으로 정말 사랑스러운 물듦을 보여주는 미울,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만원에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미울이었습니다. 원종 샤넬 묵혀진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자연 쌍두로 구성이 되어 있는 원종 샤넬 묵둥이 거의 중대품 정도 사이즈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큼지막한 아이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요 묵둥이 원종 샤넬을 특가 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까지 확인되는 굉장히 큼지막한 아이이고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물드는 모습 굉장히 놀놀하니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죠. 원종 샤넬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중에 특가 만원에 만나보세요. 원종 샤넬이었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푸시케 군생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이이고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엉덩이 밑에서 아가가 열심히 또 나오고 있습니다. 어, 봄이라서 그런지 정말 여기저기 출산을 열심히 하고 있는 푸시케 자연군생 큼지막한 아이를 특가 중에 특가 칠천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이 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크고 이렇게 예쁜 묵혀짐을 자랑하고 있는 푸시케 자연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만원에, 어, 칠천 원에 만나보세요. 푸시케입니다. 짧은 잎 적성 자연군생 아이들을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굴 많고, 어, 사이즈 좋은 짧은 잎 적성 자연군생 아이를 보통 삼, 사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특가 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전국 어디에서도 만나실 수 없는 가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거의 도매가보다도 착한 가격이라고 보셔도 될 만큼 정말 좋은 가격으로 구성했는데요. 요 짧은 잎 적성, 어, 주황빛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쁘기 때문에 많은 매니아들 사이에서 인기 절정의 다육이 중 하나이죠. 요렇게 자연군생, 어, 짧은 잎 적성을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특가 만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요 짧은 잎 적성이 몸값이 굉장히 많이 나가는 아이라는 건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로 준비한 짧은 잎 적성 사이즈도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특가 만원에 준비한 짧은 잎 적성입니다.
피치민트 자연군생 아이들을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얼굴 두수 많고요. 사이즈 제법 큼지막한 피치민트 자연군생 아이 오늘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려 볼게요. 사이즈도 좋은데다가 뽀얀, 어, 뽀얀 살이 굉장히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확인이 되고 있고요. 피치민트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복숭아빛으로 정말 예쁜 물듦을 보여주는 아이 중 하나이죠. 매니아 사이에서 워낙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 인기 절정의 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입니다. 피치민트 자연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만원에 만나세요. 설탕공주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에 얼굴 두수 많은 설탕공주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가격 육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려 볼게요. 이 아이들은 야생화 같은 특징이 있기 때문에 입구가 조금 여유 있는 화분에 심어서 매치하시면 그 입구 크기만큼 얼굴을 번져주는 그런 특징이 있죠. 키우는 재미가 정말 쏠쏠하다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정말 번식력이 좋은 그런 아이인데요. 어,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듦이 또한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오늘은 요 설탕공주 자연군생 아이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가격 육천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설탕공주 자연군생 특가 육천 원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하루가 다르게 더워지고 있는데요. 다육이 무름병 관리 잘 하셔서 어, 피해 없으, 없는 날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